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연말정산 문제고요. 십 점짜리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에 입사했대요. 그러면 전근무지가 있었을까? 보니까 이제 전근무지 자료를 줬네요. 전근무지에 근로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를 어떻게 해왔는지에 대한 영수증 자료 요거요. 그리고 연말정산 자료는 다음과 같대요. 전근무지를 반영해서 연말정산 추가 입력 메뉴에서 소득명세랑 월세주택 임차 차입 명세랑 연말정산 입력 탭을 수정하래요. 그러니까 요거 보세요. 자, 메뉴를 한번 열어볼까요? 연말정산 입력 탭에서 여러분이 해야 될 것 중에 첫 번째, 소득명세 넣으래요. 전근무지를 입력하라는 거죠. 두 번째, 월세 탭을 넣으래요. 월세를 사는 것 같죠. 세 번째, 연말정산 입력 탭은 나머지 것들은 직접 등록하시오. 요런 형식의 문제입니다. 가장 순서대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먼저 할 일은 최민국을 불러오시고 민국, 민국 come on 해가지고 딱 걸어놓고, 자, 민국이 지금 총급여가 천구백이십 분이 안 돼요. 왜냐면 유월부터 십이월까지밖에 일하지 않은 거야. 전근무지 소득이 더해지면 총급여는 확 늘어나겠죠. 그럼 세금도 빵 늘어나겠죠. 자, 소득명세 들어가시고요. 자, 아래쪽에 쭉 봅시다. 전근무제 입장에서는 그 회사가 현근무제였겠죠. 그 회사 전근무제의 자료를 보고 얘를 등록하는데, 이게 여러분 교재 나와 있는 그 한 장짜리를 한 번에 보세요. 이게 전 어떤 회사에서 그만두게 되면 중도 퇴사 처리한다 그랬죠. 중도 퇴사하면 요런 양식을 그 근로자에게 주는 거야. 다른 회사 가서 이거 가지고 연말정산하라 라고 준단 말이죠. 자, 그럼 등록을 해보겠어요. 자, 이 내용은 전근무지 자료 입력하는 거죠. 자, 우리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최민국이 어떤 회사에서 일했는지. 자, 양, 안전양회에서 일했네. 회사 이름 특이하네. 자, 그 다음에 사업자번호 일일사. 사업자 번호가 안 들어가면 세금이 얼마만큼 납부됐는지 전산상으로 조회도 안 되고 끌어오지도 않겠죠. 아주 중요해요. 그 다음 언제부터 일했냐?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삼십일일까지 딱 일하고 하루도 안 쉬고 유월 일일부터 일했네. 대박 사건. 그렇게까지 일했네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급여는 천팔백을 받았고요. 상여를 따로 받은 게 있네요. 그쵸? 상여가 밑에 쪽에 널어가서 야, 요, 일단 여기까지가 이제 급여. 자, 그리고 더 이상 비과세 항목은 없네요. 쫙 넘어갑니다. 그리고 세액이 있고요. 아래쪽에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 고용보험이 이제 제시돼요. 자, 아래, 아래쪽에 쭉 내려갈게요. 쭈쭈쭈쭈쭈 내려가서 비과세가 있으면 유중에 어느 건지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는 거고 쭉 내려가요. 자, 건강보험하고 사대보험은 전근무지, 원천징수, 영수증에 찍혀서 나와요. 그게 어디 찍히냐면 맨 아래쯤에 아래쪽에 이렇게 찍힌단 말이야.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 고용보험. 요거 찾으셔야 돼요. 형광펜으로 시험 보실 때는 잘 표시 얼른 해놓고 누락하면 눈물 나는 일이 생기니까. 자, 그럼 국민연금부터 넣을까요? 자, 국민연금은 이쪽에다 놔야겠다.
그 다음 건강보험은 위로 올라가서 건강보험 칠팔오 땡땡땡, 장기요양 사구육백 원, 그 다음에 고용보험은 일삼사 땡땡땡. 자, 마지막은 이제 소득세죠. 전근무지에서 마지막에 중간에 회사를 그만두는 시점까지 최민국이 관할세무서에 얼마의 세금을 미리 납부한 사람인지를 등록하는 건데, 이때 그냥 외우면 뭐 넣기로 했죠? 결정세액이라 그랬잖아. 그치? 근데 얘 입장에서 생각해봐. 자, 최민국이 일월부터 오월까지 일할 때, 퇴사할 때 얘가 납부해야 될 결정세액이 정산됐을 때 얘였어. 근데 그 회사에서 일월부터 오월까지 월급 받을 때 미리 납부했던 원천징수세액이 백 얼마가 있었죠. 그럼 회사를 그만둘 때 돌려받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환급을 이미 받은 게 팔십 얼마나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최민국이 환급 받았다는 얘기는 이 중에 다 돌려받은 거죠? 돌려받으면 얼마만 납부된 사람이에요. 얘만 납부한 거잖아. 그러니까 현재 기준으로 기납부세액은 결정세액인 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세액을 입력하는 걸 외워도 되고, 자, 외우는 게 좀 촌스럽다. 그럼 이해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십사만 팔, 이십사만 오천팔백칠십육 원이 실질적으로 현재 이 사람이 관할세무서에 납부를 하고 있는 상태의 세금인 거죠. 자, 이사오팔칠육 그리고 이사오팔칠 지방소득세까지 우리 소득명세에 넣습니다. 한 장에 있는 내용 중에 입력할 건 별거, 별거 없어요. 양식을 볼 수 있느냐를 물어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전년도 전 근무지 소득명세를 입력했고요. 그 다음 다음 장 넘어가서 연말정산 입력할 건데, 연말정산 입력하기 전에 이 사람이 이제 어떤 사람이었냐면 마지막 그 지문에 부양가족은 없대. 음, 그렇지 뭐. 그리고 무주택 세대주래요. 집이 없대요. 자, 집이 없어서 월세를 부담한다면 공제를 받을 수는 있겠네요. 다음 지출은 본인밖에 없으니까 본인이 지출한 것만 본인이 받는 거예요. 자, 한 개씩 넣어봅시다. 이제 넘어오시고요. 연말정산 입력 탭으로. 자, 보험료부터 한번 솎아내볼까요? 자, 보험료. 자동차 보험료 칠십오만 원, 저축성 보험료 육십오만 원. 저축성은 버리고 자동차 전용 보장성, 자동차는 실질적인 일반 보장성이니까. 저축성은 안 해주죠? 저축은 나중에 돌려받는 건데 뭐하러 해줘요? 어, 예금하고 똑같잖아요. X. 자, 의료비, 의료비 더블 클릭. 결국은 어디에만 들어가겠어요? 여기만 들어가겠지. 본인 거니까. 자, 치료 목적에 허리디스크 수술비가 삼백육십이 들어갔대요. 아팠나 봐. 근데 삼백육십 안에 이걸 전부 다 신용카드로 결제했대. 신용카드 공제가 될 거야. 근데 우리는 지금 의료비만 골라내는 거니까 삼백육십 의료비 공제 동그라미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치료나 요양 목적이 아니고요. 예를 들면 뭐 몸 보약하려고 보약 먹은 거야. 보약. 우리가 건강 증진의 목적은 의료비 공제가 불가당하다 했으니까 그거 제끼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시력을 보정하기 위해서 안경 구입비가, 안경 구입비가 오십오만 원이래. 그 오십오만 원 중에 얼마까지밖에 안 돼요. 한돈 걸렸죠? 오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는 거죠. 그러면 본인의 의료비는 얼마만 공제를 받을 수 있게 입력하시면 되냐면 사백십만 원만 본인 의료비 항목으로 공제를 받으시고요. 자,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럼 알아서 공제가 될 거고. 자, 확인하고 이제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가서 이제 교육비. 교육비 더블 클릭. 하여간 본인 거. 어. 본인만 대학원이 가능했죠? 천만 원 딱 공제 받을 수 있고요. 업무랑 관련도 없고 영어 학원비래요. 그러니까 학원비는 본인도 안 되죠. 미취학 아동만 학원비가 교육비에서 공제가 되는 특별세액 공제 항목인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어도 학원비는 안 돼요. 음, 직무능력 수강료가 아니고는 업무랑 관련 있는 그런 특별한 고용노동부에서 제공하는 학원비가 아니고는 천만 원은 그러나 어쨌거나 다 되지. 한도가 없이. 자, 됐고요. 그 다음 확인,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기부금. 자, 기부도 해. 혼자서 아주 많이 하네. 자, 기부금 더블 클릭. 일단 더블 클릭 쫙 해놓고. 자, 종교단체 당해기부금이래. 맨 밑에 칸에 있었죠. 종교단체 당해기부금. 맨 밑에 칸에 삼백만 원. 그 다음 종교단체 외에 지정기부금 단체에 기부한 기부금이 십만 원이 있었대요. 되죠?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된다는 뜻인 거죠. 자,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칸이 많아봤자 넣을 수 있는 건 정해져 있어. 당해기부금. 한쪽에다가 삼백, 그 다음에 종교단체 외 기부금에다가 십만 원 넣으시고 확인. 이제 신용카드를 좀 솎아보겠습니다. 신용카드. 왼쪽에 신용카드 더블 클릭하시고요. 자, 봅시다. 신용카드가 전체가 삼천사백인데 이 중에 팔백은 본인이 근무하는 법인의 비용에 대한 걸 내 신용카드로 긁은 게 있나 봐. 이건 공제만 안 된다 그랬죠? 자, 이걸 빼야 돼. 삼천사백 중에 팔백은 차감하고요. 두 번째, 삼백육십이 안에 있는데 그건 허리 디스크 수술비 아까 얘기했던 거. 의료비는 의료비로도 공제받지만 신용카드 안에도 포함해서 공제받는다고 했으니까 삼천사백만 원 중에 문제가 되는 건 팔백 뿐이죠. 자, 팔백만 원만 제하고 나머지는 공제가 되는 거예요. 의료비는 중복 공제가 되니까. 그러면 삼천사백에서 팔백을 제한 이천육백만 원은 신용카드로 공제를 받을 수가 있게 넣어주시고요. 자, 일단 넣, 넣읍시다. 넣고요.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은 이백오십인데 이 중에 삼십은 대중교통, 십이만 원은 공연 관람, 나머지는 현금 영수증 요렇게 다 되니까 그 먼저 삼십만 원은 대중교통란에다가 반영해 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십이만 원은 공연 관람인데 우리 공연 관람은 일반적으로 여기로 들어간단 말이야. 도서 공연, 공연 관람. 근데 여기 도서 공연으로 공제를 받으려면 총급여가 얼마 이하인 자가 이 안에 해당하는 항목으로 조금 더 공제율을 많이 받는다고 그랬냐면 칠천만 원 이하자 일 때 별도로 들어간다 그랬죠? 근데 보니까 얘는 칠천만 원 이하자예요. 삼천구백이십만 원 이거든요. 그럼 이 경우는 도서공연으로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십이만 원 도서공연 비용을 별도로 넣어주시고요. 나머지를 이제 현금 영수증에다가 이제 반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백오십 중에 삼십 제하고 십이만 원 제하면 현금 영수증으로 들어갈 금액은 이백팔만 원이 되겠네요. 자, 자기 자리에 정확하게 금액이 들어가야지 여러분 동그라미가 되는 거예요. 음. 자, 신용카드는 법인 비용을 빼고는 너보다 모두가 다 공제가 됐던 거고요. 항목별로 잘 구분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 의료비는 신용카드에서 한 번 더 공제해 주니까 빼지 말고 합산해서 다 중복 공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카드 좀 했고요. 자, 마지막에 이제 월세인데 이 사람이 지금 총급여가 일단 칠천 이하자인 걸 확인했고 아까 월세는 세액공제가 된대. 그러면 끝난 거야. 자, 월세 들어갑시다. 자, 월세 집어넣읍시다. 어, 임대인이 임부자야. 이름부터 부자네. 기분 나쁠라 그러네. 음, 그 다음에 다가구 주택. 다가구 주택? 음, 다가구 주택. 그냥 다세대주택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뭐 특별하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다가구 여기 써있네요. 다가구. 네, 면적은 오십이. 주소는 그냥 간단히. 개시일자 이천이십일 년도 언제부터인지 잘 봐요. 이천이십일 년도 아 십이월 만땅이네요. 칠십만 원씩 토탈 열두 달 팔백사십. 그럼 전체가 칠백오십만 원까지 한도는 걸리지만 칠백오십만 원에서 원래는 총 급여가 칠천 이하니까 오천오백도 이하고요. 그러면 원래는 십이 퍼센트 세액공제를 받는 건데 왜 금액이 안 떴냐? 세액이 빵이어서. 세액이 빵이어서 그냥 안 뜬 것 뿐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왜 여기 팔십이, 구십이 안 떴냐? 이거 다, 답 틀렸냐? 이런 거 아니고 세금이 없어서 공제받을 게 없을 뿐이에요. 그렇다고 입력을 안 하면 틀립니다. 이 사람은 월세를 공제받는 대상자니까 연말정산 자료를 충분하게 정확하게 넣어주시면 세금이 어떻게 공제가 되느냐는 얘가 알아서 쩌르르륵 해주는 거예요. 음. 꼭 입력하셔야 돼. 안 하면 틀려요. 자, 그리고 다시 연말정산 입력 탭을 열어주시고 여기까지가 연말정산 추가 자료 모두 입력했습니다. 자, 끝났죠? 그래서 보면은 아래쪽에 보세요. 이 사람은 과세 표준이 엄청 작아요. 천구백이에요. 그러면 해봤자 세금은 백팔십이고요. 근로소득 세액공제에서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을 돌려받아. 육십구만 원 빠졌어. 그리고 나서 보장성 보험에서 일단 빠지고 십이 퍼센트, 의료비에서 공제받고 교육비에서 어마무시하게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여러분 교육비 원래 천만 원이면 십오 퍼센트 세액이니까 원래 백오십만 원 빠져야 된단 말이에요. 원래는. 진짜 세액을 공제받으려면 정확하게.
근데 백오십이 없죠. 엄청나게 조금 받죠. 왜냐면 앞에서 다 공제 받아가지고 지금 공제 받을 수 있는 건 얘밖에 없어. 그 나머지는 넣어봤자 공제가 빵이야. 근데 안 넣으면 틀린다고요. 일단 다 넣는 거야. 여러분은 이 자리에다가 지출액 금액을 정확하게 입력하는 거고, 그 사람이 한도가 얼마에 걸려서 얼마가 세액으로 공제가 되느냐는 그 사람의 소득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알 도리도 없고 여러분이 알 바가 아닌 거예요. 결국 이 사람은 소득이 작아서 엄청난 공제 항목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혜택을 받을 수가 없는 아쉬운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연말정산은 소득이 없는 사람도 오히려 못 받아. 소득이 없는데 지출이 많아. 그래도 납부할 세액이 있어야지 무슨 세액 공제라는 게 이제 돌아가죠. 혜택이 결국은 소득이 어느 정도 있고 어느 정도 공제 항목들이 있을 때 여기서 이제 아름다운 혜택이 이 사람에게 적용되는 게 특징입니다.